안녕하세요. 라이프닥터 김종배입니다. 오늘은 경유값이 휘발유보다 비싸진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코로나 이후 삼 년 동안 우리는 생각지도 못했던 많은 일들을 접하는데요. 일 퍼센트대의 정기예금에 만족했던 우리가 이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팔 퍼센트에 육박하는 고금리 정기예금을 본다든지, 그리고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주택담보대출만 겪다가 지금은 칠 퍼센트 이상의 주택담보대출을 겪고 있다든지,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이야기할 경유값이 휘발유보다도 비싸진 이런 경이로운 일들을 우리는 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에서는 항상 휘발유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던 경유가 전국 기준 리터당 이백 원 이상, 뭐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삼백 원 이상 그 가격의 차이가 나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의 유류세 인하 조치 이후 휘발유 가격은 지속적으로 내림세를 보이고 있지만 경유 가격은 좀처럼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 휘발유와 경유 가격 추이를 보시면 올 여름에 경유 가격이 휘발유 가격을 역전하기 시작하더니 시월 삼십일일 경유는 천팔백육십팔 원, 휘발유는 천육백육십 원 정도, 뭐 전국 가격 기준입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이백 원 이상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왜 휘발유 가격이 경유 가격보다 더 비싸졌을까요? 라이프닥터가 생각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되고 그리고 장기화되고 또한 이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불확실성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시작된 지 벌써 팔 개월이 지났는데요. 지난 팔 개월간 전 세계 원유의 수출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던 러시아의 원유 수출이 금지되면서 전반적으로 원유 가격은 급등을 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그리고 앞으로도 더 장기화될 수 있다는 그러한 사실 때문에 원유 가격은 쉽게 떨어지지 않고 계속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원유 가격이 높은 가격을 유지하면서 뭐 당연히 휘발유와 경유 가격 또한 떨어지지 않고 높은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경유 차량의 수요가 많은 유럽은 수입 경유의 약 육십 퍼센트를 러시아에 의존해 왔는데 대체할 만한 수입선을 완전히 확보하지 못하고 있으면서 전 세계의 경유 가격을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는 데 일조를 하고 있는 거죠. 또한 서방의 러시아산 에너지 수입 금지 시한이 다가오는 것도 불안을 자극하고 있는데요. 유럽연합은 대러 제재 차원에서 올 연말까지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구십 퍼센트 줄일 예정입니다. 지금도 단계적으로 감축하고 있지만 유럽 에너지 수입에서 러시아가 차지하는 비중은 여전히 큽니다. 지난달 유럽이 수입한 경유 가운데 러시아산이 차지한 비중은 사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경유값이 휘발유보다 비싸진 두 번째 이유는요, 정부의 유류세 인하 조치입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신가요? 사실 휘발유보다 경유가 제조 원가가 훨씬 비싸다는 사실요.
천구백칠십 년대와 천구백팔십 년대 휘발유는 사치품이라 여겨지는 자동차 연료로 사용되고 경유는 국가 경제 성장에 기여하는 화물차, 굴착기, 레미콘 등 산업용 연료로 인식되면서 과거의 정부는 휘발유에 붙는 세금을 경유보다 높게 책정해서 휘발유 소비를 줄여왔다는 거죠. 이런 정책 때문에 휘발유에는 유류세를 팔백이십 원, 경유에는 유류세를 오백팔십일 원으로 차등해서 세금을 붙였다는 거죠. 그런 과거의 정책이 지금의 경유값이 휘발유값을 역전시킨 상황의 주된 원인이 되는 거죠. 최근 원유 가격의 급등으로 인한 물가 상승을 우려하고 그러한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서민들의 생활이 불안정해질 것을 우려한 정부는 유류세를 낮추어서 기름값 하락을 유도하고 있는 거죠. 현재 시행 중인 유류세 삼십칠 퍼센트 인하를 적용하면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삼백사 원, 경유 가격은 리터당 이백십이 원 낮아집니다. 세금 인하폭만 해도 휘발유가 경유보다 약 백 원 정도 더 크게 인하가 되는데요. 이건 휘발유와 경유 가격에 붙어있는 네, 유류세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이죠. 앞으로도 정부는 국제유가 변동성이 여전한 상황에서 계속해서 유류세 인하를 지속해 나갈 텐데요. 그럴 때마다 휘발유에 적용되는 유류세 인하폭은 커지는 반면 경유에 적용되는 유류세 인하는 적어지면서 휘발유와 경유 가격의 차이는 더더욱 더 벌어질 것 같습니다. 경유 가격이 휘발유 가격보다 비싼 이유 세 번째는 산유국들의 원유 감산 때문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고 러시아의 원유 수출이 팔 개월 이상 장기간 금지되면서 원유 가격이 급등했다는 이야기는 앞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러시아의 원유 수출을 대체할 만한 다른 루트가 있어야 될 텐데요. 전 세계는 그 대상을 석유 수출국 기구라고 불리는 오펙에 기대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오펙이요, 이 상황을 이용해서 조금 더 높은 돈놀이를 하고 싶은 건지 전 세계가 기대하는 증산을 하는 대신 오히려 감산을 하는 생각지도 못했던 발표를 해버린 겁니다. 이로 인해서 오히려 다시 재차 상승하는 상황이 발생해버린 거죠. 그러니 앞으로 원유 가격을 기대하기는 더욱더 힘들어진 상황입니다. 올겨울 러시아가 유럽의 가스 공급을 끊으면서 유럽의 입장에서는 난방유로 쓰일 경유의 수요가 많아졌고요. 비싼 가격을 지불하더라도 경유를 수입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 전 세계의 경유들은 한국보다 어떨까요? 수요가 더 많은 유럽 쪽으로 가게 될 것이고 유럽 쪽에서 가격 결정권을 가지면서 경유 가격은 더욱더 높아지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여기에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인해서 그동안 원유 사용이 주춤했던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포기하면서 생산시설을 돌리기 시작하면 원유의 수요는 더욱더 많아지면서 유가는 지금보다 더 높은 수준에 있을 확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물론 그 기간도 예상보다 더 길어질 것 같고요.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부는 계속해서 유류세 인하 정책을 고수할 텐데요. 이로 인해서 휘발유와 경유 가격의 차이는 더욱더 벌어지겠죠.
경유값이 휘발유보다 비싸진 세 가지 이유 잘 들으셨나요? 서민들의 생계와 직결되어 있는 경유 가격이 하루빨리 낮아져서 우리들의 가계지출에 조금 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